네, 안녕하세요. 카모입니다. 오늘은 우리 오월 재회 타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요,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오월 달이 며칠 지났는데 우리 헤어지신 여러분들 그 재회가 가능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월 달에는 재회 가능할지. 그러면은 일단 어, 대표 카드 하나씩 둘게요. 네. 앞에 보이시는 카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랜덤으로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한번 카드 먼저 보시고 번호는 곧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일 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재회 가능할까? 네, 오월 달에는 일단은 네. 지금 이제 현 상황 자체가 우리가 뭔가, 어, 헤어지기는 했는데 한쪽 자체가 약간은 좀 되게 내가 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될 수도 있고, 뭐 우리 보시는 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상대방 자체가 좀 더, 어, 멋있어 보이고 그 다음에 좀 상대방한테 내가 진 느낌이고 이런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아무래도 일 번 분들이 재회 영상을 좀 보고 계시는 것 같은데 오월 내로는 재회가 가능할까? 오월 내로는 사실 상대방 분이, 어, 지금 어떤 거를 시작하시거나 일적인 문제 그런 것들 때문에 묶여 있어가지고 재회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혹은 나 혼자서 집착하는 사랑, 나 혼자만의 만족 이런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오월달 자체의 재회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그 이후에도 내가 기다려도 될까?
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분하고의 그런 관계를 유지한다, 예, 이렇게 봤을 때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이 안 엮였을 때 훨씬 더 잘 지내거든요. 근데 이 사람하고 묶였을 때 더 자신감이 떨어지고 내가 훨씬 더 낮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를 차라리 이분하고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내 일쪽이라든가 그 다음에 앞으로의 수완이라든가 이런 거에 집중을 많이 하셔야 되지, 이런 쪽에 감정을 쏟을 그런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도 굳이 이 사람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다시 돌아온다고 해도 똑같이 나를 자존감을 뭉개뜨리고 그 다음에 여러모로 나한테 좋은 역할은 안 할 것 같거든요. 좋은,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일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, 기다리지 마시고 내가 할 일 하시면서 그다음에 뭐 커리어, 금전 이런 쪽에 더 집중을 하시면서 예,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리딩에서 이제 무조건 재회하지 말라 이러진 않거든요. 예, 근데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, 재회에 대해서는 오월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이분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예, 내가 혼자 있을 때 더 빛나는, 예, 그리고 나의 그런 빛나는 가치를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올 것 같다. 예, 이렇게 보고 리딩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리딩 시작하기 전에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 들어맞을 수 없으니까 출장도사 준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한번 좀 볼게요. 음, 어디 보자. 우리 이 번 여러분들 오월달 내에는 재회 가능할까? 기간이 어떻게 됐든 네, 한번 우리 상황 먼저 볼게요. 음. 그러니까 우리 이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약간은 좀 이제 내가 상대방을 좀 더 원래는 우위에 점하고 있었다거나 상대방을 정신적으로 좀 케어를 해주고 있었다거나, 예, 좀 상대방에게 있어서 의지처, 안식처, 내가 그 사람을 좀 보듬어 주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약간의 사소한 실수 혹은 뭐 말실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런 부분이라든가 어, 아니면은 미숙한 판단이라든가 이런 거를 통해서 예, 내가 너무 빠른 속도로 좀 얘기를 했다거나 아니면은 좀 밀고 나갔다거나 예, 그런 이제 행동이라든가 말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과 좀 헤어진 걸로 좀 보여지고 있어요. 그러면은 상대방과의 그런 만남의 가능성이라든가 재회의 가능성 오월달엔 있을까?
네, 우리 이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지금 그분을 너무 갖고 싶은 마음이 정말 간절할 것 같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인연 자체가, 어, 쉽게 끊어질 만한 인연은 아닌 것 같아요. 음. 그러니까 일단은 헤어지자고는 했지만서도 상대방 편에서도 내가 조금 더 많이 생각이 나고 그다음에 잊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, 예, 발생을 한다. 예, 그런 게 좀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유착관계라든가 인연의 끈이 정말 강할 것 같고, 그 내가 너무 그 사람을 좋아하는 만큼 그 사람 또한 정말 내가 인정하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생각나고, 예, 그럴 수 있는 관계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앞으로, 네, 오월 달에 만남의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도 이 관계 이어져도 될까? 네. 지금 우리 이 번 여러분들요, 어, 오월 달에 그 갈등을 좀 해소를 하시고요. 뭔가 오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셨다면은 그런 것들을 좀 풀고, 그다음에 좀 다툼이 약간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좀 조정의 다툼이거든요. 그 이후에 유월 달에, 어, 이 관계가 다시 재결합이 되거나 혹은, 어, 그런 좋은 관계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이 유월 달에 Lovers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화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사랑의 기운 자체가 좀 더, 예, 유착이 된다. 예, 그리고 우리 관계는, 어, 아무래도 나의 실수 때문에, 예, 이렇게 헤어지게 됐지만 그 갈등을 풀고 나서, 예, 유월 달 부근에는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. 일단, 음, 봤을 때는 이 인연은 이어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해결을 좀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무슨 오해가 있으셨는지 모르겠지만, 예, 그렇게 된다면은 앞으로의 인연수로서는 괜찮은 조합이다. 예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데빌 카드와 Lovers 카드는 이제 페어를 이루고 있는데요. 이런 그 어두운 그런 인연, 예, 그렇게 보이는 집착의 인연이 사랑의 인연으로 바뀌는, 예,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우리 이 번 여러분들은 좀 노력을 해보실 필요도 있으실 것 같고요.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, 어, 상황에 맞게 좀 적용을 해보시면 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네, 이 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리딩 시작하기 전에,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디테일한 상담은 출장도사 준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섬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일단 삼 번 여러분들도, 어, 일단 먼저 어떻게 헤어지셨는지, 예, 기간이 얼마나 됐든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너럴 리딩이니까, 예, 참고만 해주시고요.
음... 우리 삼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그분 때문에 정말 잠도 못 이룰 만큼 힘들어 보이는 느낌도 들고요. 그 다음에 정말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예, 헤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 관계가 너무 좋은 그런 관계라고 생각해왔고 소통도 되게 잘 되고 예, 그런 관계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그 관계 자체가 약간은 좀 갑작스럽게 어그러지거나 외부의 상황으로 인해서 어그러졌던 그런 흔적들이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. 소통이나 그 다음에 협력적인 관계, 친구 같은 관계, 그런 예, 관계가 잘 이루어졌고 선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, 정말로 괜찮은 관계라고 생각했지만 약간은 좀 더, 예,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헤어지게 됐고, 그다음에 일적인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업무적인 것 때문에, 커리어적인 것 때문에 헤어졌을 수도 있고, 아니라면은 삼각관계로 인해 가지고 헤어졌을 수도 있겠다. 예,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일단은 어떤 상황이신지는 예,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상담하고 싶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일단 더 가볼게요. 그럼 이분하고 오월 달에 재회가 가능은 할까? 아직 아니래요. 예, 지금은 좀 참아야 되는 시기고, 그 다음에 그분과의 그런 재회라든가 이런 거는 오월 달에는 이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내가 연락을 주거나 이런 것들도 굳이 불필요한 그런 작업인 것 같아. 예. 왜냐면은 그래봤자 상대방 자체는 음, 좀 일이라든가 이런 데 좀 더 집중을 할 것 같고, 그다음에 한쪽으로 쏠린 그런 사랑의 느낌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은 좀 절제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그런 조언까지 나왔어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오월 달에는 약간 좀 그분하고의 관계보다는 나의 일 쪽에 좀 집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이분을 계속 기다려봐도 좋을까? 봤을 때 지금 이분은 정말 뭐 일 쪽에 더 집중을 하고, 그다음에 커리어 쪽이라든가 그다음에 본인의 성장이라든가 이런 거에 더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 게 첫 번째 리딩이고요. 두 번째 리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와중에 정말 주변에서 괜찮은 사람이 나한테 나타난다고 하고, 그 사람은 나한테 신뢰도를 줄 수 있고, 그다음에 혹은 어, 내가 이전부터 꾸준히 알아왔던 사람일 수도 있지만 어, 그렇지 않다면은 뭔가 되게 신뢰성 있는 사람이 들어올 것 같다라는 게 삼 번 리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우리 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사람을 기다릴 바에는 새로운 분을 좀 기다리시면서 나에게 좀 신뢰성 있고 그다음에 친구처럼 재밌게 해줄 수 있고 그러면서도 뭔가 나랑 잘 놀아줄 수 있는 예, 그런 어, 분을 좀 더 맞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여름 부분이 지나고 나면은 혹시라도 들어오지 않을까 예, 조심스럽게 추측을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일단은 오월달 재회는 좀 운은 별로고요. 그분하고는 대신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그 사람은 나에게 좀 즐거움과 그 다음에 신뢰성을 줄 수 있다고 하니까 음, 한번 예, 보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제너럴 리딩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디테일한 상담은 출장도사 준쌤을 통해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리딩 시작해 볼게요. 네, 사 번 리딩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카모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일단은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. 디테일한 상담은 출장도사 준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제 섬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우리 사 번 여러분들 재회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. 기간이 얼마나 되셨든 우리 사 번 여러분들 한번 자, 재회 어떻게 될까? 오월 달에는 과연 그 사람하고 재회할 수 있을까? 일단 어떻게 됐길래 헤어졌을까요? 우리 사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제가 맨 처음에 들었던 감정은 좀, 어, 우리 사 번 여러분들이 먼저 헤어짐을 좀 선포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야, 얘 진짜 모질하다. 미숙하다. 예, 그래서 우리 관계 정리해야 돼. 부담스러워. 어. 아니, 어떻게 나한테 표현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좀 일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고 부담스럽게 나한테 이렇게 대해? 근데 사람이 참 좀 외모적으로 약간은 좀 끌리고 그 다음에 열정이라든가 좀 귀여운 모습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얘를 정리하지 않으면은, 결단하지 않으면은 정말로 내가 하는 일에 지장을 받을 것 같아. 예. 그래서 사 번 여러분들이 종식을 하셨을 가능성이 있고, 그렇지 않고 반대로 예, 사 번 여러분들이 채이셨다. 네, 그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우리 사 번 여러분들의 상대방 분들 자체가 어떤 일에 너무 휩싸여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일적으로 너무 과로화, 과부하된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결단을 내려가지고 우리 관계가 지금은 좀, 어, 더 발전할 수 없겠다. 그리고 사 번 여러분들 자체를 약간은 좀 내 일에 하는 데 있어서, 어, 케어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상대방 분이. 네, 두 가지로 양상이 나눠지는데요. 그러면 어찌됐든 오월 달에는 에, 재회 가능할까? 봤을 때, 오!
오월 달에는요, 상대방 분이 약간 연락이 올 것 같아요. 예. 무언가 금전적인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좀 신경을 많이 쓰시는 타입이고, 그 다음에 여러모로 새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, 하시려고는 하지만 그래도 나의 그런 뭔가 소중한, 예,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또 챙기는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어, 상대방 분이 연락을, 예, 좀 주지 않을까. 돈에만 집중한다는 건가? 아니면 나한테 연락을 줄까? 예, 봐요. 그러니까 일단은 자기의 확장도 신경을 쓰면서 이제는 이 무언가 하시는 일에 대해서 그 본인이 좀 확립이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연락을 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좀 떳떳하고 그렇게 이제 멋있는 사람이 됐으니 그래서 연락을 줄 수 있겠다라고 나와 있는데, 다만 지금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, 어, 다른 사람과의 교제가 있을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. 음, 그렇지만 그 사람이랑은 좀 가벼운 관계일 가능성이 있어서, 예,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사 번 여러분들의 그런 입지가 더 큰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이 사람하고 잘 될까? 봤을 때, 오, 이분하고의 관계가 많이 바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린 연애라든가 내가 좋아하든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든, 예, 그거가 리뉴얼이 돼가지고 좀 죽다 살아난 그런 거기 때문에 재회 가능성이 좀 있으면서도 좀 더 좋아진다고 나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관계 앞으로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, 사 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회를 위해서, 예, 기다리시되 본인이 일단 종식하신 분들은 좀 나의 책임이겠거니, 예, 그 사람이 성장할 때까지 좀 응원을 해주시고, 그다음에 연락을 주셨을 때, 예, 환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반대로 그렇지 않다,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연락이 왔다 그러면은 그냥 좀 나의 멋있는 모습이라든가 혹은 내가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면서, 예, 그렇게, 예, 재회를 가서, 어, 유월 이후 부근에는 뭔가 조금 더 좋은 그런 결과를 갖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사 번 여러분들도 재회하셨으면 좋겠고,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, 예, 디테일한 상담은, 예, 추장자 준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섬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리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번 분들, 우리 생각하시는 상대방 분들과 오월 달에는 재회가 가능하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 번 분들 재회 가능하실까? 자, 어디 보자. 왜 헤어졌지? 오. 오 번 여러분들은요, 일단 제가 느껴졌던 첫 번째 감정은요, 어, 오 번 여러분들이 만나고 계시는 분들이 약간은, 어, 자기의 가정이 있을 수도 있는 분이라고 또 생각이 되고요. 혹은 본인의 원래 전사람 쪽으로 이렇게 갔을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십 번 가정에 관련된 무지개 카드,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또 프로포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옛날 추억, 메모리 그런 카드잖아요. 그래서 어, 가정으로 돌아가는, 예, 그리고 원래 있던 환경으로 돌아가는, 예, 그래서 그쪽으로 가가지고 이제, 어, 좀 꽃밭을 원하는, 예, 그런 느낌이 들고, 어, 오 번 여러분들을 그래서 등지고 가시지 않으셨을까도 싶어요. 음. 그래서 아무래도 좀 안타까운 상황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, 그러면 오월 달엔 이 사람이 돌아올까? 아니요. 예. 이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일단은 지금 시간을 좀 두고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아니면은 돌아간 사람에게, 혹은 돌아간 그런 이제 집안, 예, 나, 내가 이루고 있는 가정에 그 뭐 아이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, 예, 내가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, 예, 그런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부분 때문에, 예, 아무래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어, 많이 좋아하시죠? 예, 많이 좋아하고 계시는 느낌이 딱 들어요. 그랬을 때 이 사람하고 계속 가도 좋을까? 아니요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나한테 그렇게 좀 잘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물론 이런 관계 자체도 약간은 좀 좋지 않은 관계이기도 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내가 기다려봤자 이 사람은 나한테 상실감만 안겨주고 슬픔, 그 다음에 외롭게 만드는, 그리고 내가 더 이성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은 감성이 곧 이성으로 바뀌어버려서 딱딱해져 버린다는 거잖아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슬픔만 불러다 줄 수 있는, 더 내가 치졸해져 버리는 것 같고, 예, 그럴 수 있으니까 어, 저는 이 관계는 좀 끊어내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끊어내는 방법은 어, 정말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그 사람의 그 빈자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채워주면서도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, 그러려면은 내 자신이 먼저 탄탄해져야 되거든요. 뭐 기준점이 있으시잖아요. 내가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는 기준점.
그러니까 뭔가 커리어가 높아지시든 아니면은 내 그런 성격이라든가 이런 걸 파악을 해가지고 그런 것을 탐구해서 높아지시든 아니면 돈이 많아가지고 높아지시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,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 자신을 충족을 먼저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운 사람을 좀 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렇게 했을 때 새로운 사람 들어올까요? 네. 네, 아직까지는 아니에요. 네. 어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오월의 기간에는 정말로 열심히 내 자신을 탄탄히 가꾸고 그다음에 새로운 태동이 들어오는 시기인 만큼 좀 더 발전이라든가 이런 쪽에 예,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네, 모든 분들에게 다 들어맞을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어, 일단은 참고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, 혹시라도 디테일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출장도사 준쌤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네, 섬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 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